뭐 국민들이 이 기회에 헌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이제 하게 될 거예요. 우리가 박근혜 탄핵 때도 그랬거든요.
힘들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런 공부를 또 하게 될지 몰랐어요.
네.
아, 너무 힘듭니다, 진짜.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단언하건대
네.
마은혁 재판관에 대해서 월요일 날 이게 이제 위헌이냐 아니냐니까 최상목 권한대행이 임명을 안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안 했는데 이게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이제 헌재가 결정을 해. 위헌이냐 아니냐.
네, 네.
위헌이라고 결정이 나면, 위헌적 행위라고 결정이 나면 임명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헌재가 9명으로 완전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빼고, 없다고 치고, 지금 8명이잖아요.
네. 네.
아까 말했던 그 정형식 재판관 같은 분도 계시고.
네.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8대 0으로 윤석열 아웃이다.
아.
8대 0입니다, 무조건.
바람인가요? 아니면 뭔가 그런 왜냐하면
아니요. 왜냐하면 이 진보 보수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법리라는 것도 있고, 이분들이 내가 보수라고 하지만
네. 네. 네.
보수에서 법 해석이 다를 수 있어요. 진보적 해석과 보수적 시각에서 하는 해석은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사실관계에 입각한 법 적용, 그러니까 팩트가 나왔는데 거기에 대한 법 적용을 배반할 수가 없어요.
네. 네. 네.
법조인들은.
편을 들고 싶어도 들 수가 없는 거군요.
제도로도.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너무 명약관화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료가 또 너무나도 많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8대 0이다. 마은혁 재판관까지 들어오면 9대 0이다.
9대 0이다.
보십시오. 제가 분명하게 지난번에 그 구속영장 실질심사 제가 맞췄잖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laughs> 어?
네, 저는 막 졸이고 있었는데 맞추셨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오면 9대 0.
아.
이제 혹시라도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모르지만 월요일 날 못 들어오더라도 8명 해도 8대 0.
네.
그러면 아무 말도 못 할 거예요. 권성동, 권영세 비대위원장, 권성동 원내대표 무슨 얘기 못 할 거예요.
네. 네네. 아니, 그런데 지금 저희는 결과는 아직 모르고 대표님의 얘기만 듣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제가 정말 바랬던 마음이 컸나 봐요.
네.
마음이 막 뭉클해지는데요. 많은 분들도 지금 방송 들으시면서 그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실제 저도 박근혜 탄핵 때도 그 청와대에서, 그 당시 청와대에서는 기각된다 그랬어요.
네. 맞아요. 그때 너무 여유를 부렸었죠.
기각된다 그랬고, 그 아까 말했던 보수 언론, 조선일보 같은 데도 오, 기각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이렇게.
네.
저는 그때도 기각될 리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그때도요?
아, 당연하죠.
그땐 분위기가 거의 많은 대부분 언론들이 기각된다고 그랬어요.
아니에요. 저는 그때도 국정농단 사건을 제가 취재하고 다 한 건데 그 사건 내용을 보면 기각할 수가 없어요.
네네.
네.
아.
그때도 8대 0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8대 0.
네.
전원이 파면 결정에 다 손을 들어줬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좀 저는 좀 그때 당시 좀 깜짝 놀랐었죠.
예.
저는 그때 어렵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번에도 근데 박근혜의 국정농단 이거보다 윤석열의 내란 이거는
너무나도 복잡하지 않고 명백하면서 맞아요.
복잡하지도 않지만 이거는 견줄 수도 없어요. 또 박근혜 국정농단도 어마어마한 거지만 윤석열의 내란은 견줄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하면 박근혜 국정농단이 윤석열과 비교하자면 진짜 별것도 아니었다는 그런 생각마저 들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8:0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오면 9대 0으로 파면 결정이 난다.
그래요?
이거는 어느 정도 그 윤석열 측의 변호인들 아니고 그 웬만한 법조인들이라면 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네.